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총력전 다시 다음 시즌 시작이 되었죠. 관련돼서 어떻게 덱 구성을 하면 좋을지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력전은 한마디로 이제 있는 영웅들 다 이제 투입을 해가지고 덱 구성을 해서 자동으로 전투가 되는 건데, 관련돼서 어떻게 이제 덱 구성을 하면 좋을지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. 총력전의 같은 경우에 등급이 상승함에 따라서 이제 덱 구성을 계속해서 이제 늘리게 됩니다. 그래서 총 이제 4단계로 진행이 되는데, 처음에는 이제 두 파티만 만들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뭐 마덱 하나 또는 뭐 이제 저는 연희가 있지만 보편적으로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은 제이브가 있죠. 그래서 여기다 이제 제이브 넣고 뭐 진행을 하는, 그래서 뭐 첫 번째 덱은 이제 전형적인 많이 쓰는 이제 테오 덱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덱으로는 이제 보통은 이제 제이브를 많이 쓰니까 이제 제이브 덱을 통해서 이제 유이 그리고 에반 넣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덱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만들면 웬만하면은 다음 단계까지 넘어가게 되고요. 이 다음 단계부터는 이제 덱 구성을 좀 바꿔 주셔야 되는데, 하나는 이제 테오 덱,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요렇게 이제 제이브 덱을 하나 하실 거잖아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시는 것처럼 마덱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연희가 지금 이제 메타상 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총력전의 결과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마덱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마덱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덱 그리고 이제 제이브 방덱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고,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또 이제 이 단계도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2단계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네 파티를 만들게 됩니다. 그래서 네 파티를 만들게 되면은 하나 테오 덱, 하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연희 덱, 그리고 제이브 덱. 근데 제이브 덱을 완벽하게 갖추기에는 좀 힘들고, 그 제이브 덱을 이런 식으로 이제 방덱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하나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세인을 넣어주시면 좋죠. 이제 세인이 은근히 그냥 일반적인 결작에선 나쁘지가 않아요. 혼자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제 끊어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다만 이제 세인이 몸빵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누디가 배포가 됐잖아요. 그래서 이제 누디를 넣어서 누디가 이제 링크를 딱 걸게 되면은 이제 대신 데미지를 이제 맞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누디가 먼저 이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끔 넣어주시게 되면은 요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만들어주고, 마지막, 저는 마지막까지는 못 갔어요. 근데 마지막 이제 5팀인데, 이제 기존에 이제 4팀하고 마지막을 아직 저도 이제, 영웅들이 뭐 많지 않아요. 그나마 이제 뭐 비담덱 같은 이제 영웅을 넣어가지고 저는 지금 이제 비담 좀 키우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뭐 5팀까지 가시는데, 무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팀까지 가기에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간에 요런 식으로 덱 구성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진행하실 수가 있고, 이렇게 이제 라운드 진행에 따라서 이제 정성 받으실 수가 있는데, 은근히 보상이 찰지고 이제 등급 올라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루비도 주기 때문에 꼭 진행하셔가지고 보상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